자, 2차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의 기초 2차시 수업. 자, 제목 1번 점, 선, 면이라고 되어 있죠. 자, 도형의 기본이 되는 건 무엇일까? 이번 시간에 도형의 기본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잘 따라와 주기 바래요. 샌드 애니메이션이란 모래를 유리판에 펼쳐놓은 뒤 손으로 그림을 그리고 유리판 밑에서 빛을 투사하면서 변화하는 그림을 담아내는 영상예술이다. 다음은 샌드 애니메이션의 두 가지 기본 기법을 나타낸 것이다. 자, 샌드 애니메이션 중에 두 가지 기법이 있다죠. 이렇게 손가락을 세워서 이렇게 모래를 밀쳐나가는 방법, 그 다음에 손바닥을 세워서 모래를 밀쳐나가는 방법. 이 두 가지 기법이 있는데, 첫 번째 기법에서 그림 1, 그림 1과 같이 손가락을 세워서 움직이면 어떤 도형이 그려지는가? 손가락을 세워봐요. 무슨 도형이 그려지겠습니까? 네, 그렇죠. 선이라고 하는 도형이 그려지겠습니다. 선, 선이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2번 그림 2와 같이 손바닥을 세워서 움직이면 어떤 도형이 되느냐? 여러분들 눈으로 보다시피 여기에 무슨 도형이 됩니까? 면이 되겠죠. 면. 예, 면입니다. 얘는 선이고 얘는 면이죠. 예, 자, 그렇다면 이제 이어서 나가죠. 다음 그림과 같이 점이 연속하여 움직인 자리는 선이 되고 선이 연속하여 움직인 자리는 면이 된다는 사실이죠. 자, 보세요. 점이 이렇게 계속 연속해서 찍힌다면, 그 점은 결국 뭐가 되겠습니까? 결국은 선이 되겠죠. 그렇죠? 예, 점이 연속해서 찍히면 얘 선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선을 연속해서 계속 그리다 보면 뭐가 되겠습니까? 선을 계속해서 그리면 얘가 면이 되는 거예요. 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선을 연속해서 계속 그리다 보면 이 전체가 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점은 선이 되고 선은 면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나타내고자 하는 입체 도형이나 평면 도형 모든 것은 결국 뭐로 이루어졌습니까? 점과 선과 면으로 이루어진 거죠. 그렇죠? 점이 모여서 선이 되고 선이 모여서 면이 되니까 요 점과 선과 면 가지고 못 그릴 수 있는 표현해내지 못할 그런 도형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선 위에는 무수히 많은 점이 있고 면 위에는 무수히 많은 선과 점이 있다. 따라서 모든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은 점과 선과 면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151쪽 교과서 151쪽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점과 선과 면으로 볼 수 있는 것을 찾아보고 친구들과 비교하여 보자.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레이저를 쏘았네요. 쏘면 점이 생기죠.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예, 이런 거를 우리는 점이라고 하는 거죠. 점. 예, 점. 그러면 레이저를 쏘았을 때 요 쭉 선이 나타나죠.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선. 그러면 어디다 쏘았습니까? 판에다 쏘았으니까 이 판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면이라고 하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점과 선과 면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음 그림과 같이 선과 선 또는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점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우리는 여기를 교점이라고 합니다. 예, 교점. 교점이라고 하고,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거, 요거 면과 면이 만나는 걸 우리 뭐라고 한다고 여기? 예, 교선이라고 하죠. 교선이라고 한다. 자, 교점 아니면 교선이 되는 거예요. 자, 면과 면이 만나면 교선이 되고, 선과 선이 만나면 교점, 선과 면이 만나도 교점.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새로운 용어 교점과 교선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금방 교점과 교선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다음 그림 1에서 교점의 개수를 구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림 2에서 교점과 교선의 개수를 각각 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림에서 그림 1에서 교점, 이런 게 바로 뭐가 된다고 했습니까? 교점이 된다고 그랬죠. 이런 거 교점, 그 다음에 이것도 교점, 이것도 뭡니까? 교점. 그럼 개수는 몇 개예요? 교점의 개수는 3개가 되는 거죠. 그림 2에서 보겠습니다. 그림 2에서는 이런 것들은 교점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즉 선과 선이 만나면 교점이 된다고 했으니까 교점은 모두 몇 개? 8개. 교점만 있습니까? 이런 게 교선도 있죠. 면과 면이 만나는 거 교선. 자, 교선은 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교선은 총 12개가 있네요. 자, 교선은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게 교선이고요. 교점은 선과 선이 만나면 교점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교점과 교선의 개수를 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이제 우리 수학과 관련된 점묘법과 디지털 이야기라고 되어서 나왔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 그 그림을 본 그랑드 자트 섬의 일요일 오후라는 거. 이거 누구의 작품입니까? 네, 쉐라라고 하는 사람의 작품입니다. 프랑스 화가 조르주 쉐라. 조르주 쉐라는 사람의 작품인데요. 그러면 이 점묘법과 지금 현재 우리가 배우고 있는 도형의 기초하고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즉, 점묘법이라는 것은 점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린 겁니다. 그럼 점이 모이면 우리가 뭐가 된다고 그랬죠? 선이 되고, 선이 모이면 면이 된다고 했으니까 점으로 시작해서 면으로 끝나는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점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린 사람, 조르주 쉐라는 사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조르주 쉐라는 사람 프랑스 화가랍니다. 프랑스 화가, 출생은 1859년에 했고요. 국적은 프랑스죠.
그 다음에 59년에 태어나서 91년도에 생을 마치셨네요. 예, 이렇게 오래 사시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분의 작품을 보면 아까 유명한 그랑드 자트 섬의 일요일 오후라고 하는 그 유명한 대표작인 작품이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또 아니스 에르의 물놀이, 그 다음에 서커스라는 작품도 있고요. 서커스 사이드 쇼라는 작품도 있고, 모델들이라는 작품, 무수한 작품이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는 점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렸다는 거죠. 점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렸다는 겁니다. 예, 조르주 쉐라라는 사람이 점묘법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렸다는 것도 여러분이 참고로 한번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직선은 무엇이고 반직선은 무엇이고 선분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활 주변에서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 선들을 찾을 수 있다. 자, 이건 수평선이죠. 예, 수평선입니다. 예, 수평선을 보면 우리는 뭐를 찾아낼 수 있습니까? 여기는 끝이 없는 것이 수평선이라고 하죠. 그럼 첫 번째 그림에서 우리는 이렇게 생긴 직선이라고 하는 걸 한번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직선. 예, 이건 하프라고 하는 악기 같아요. 하프라는 악기 같은데, 이 하프라는 악기는 요거 시작이고 여기가 끝이라고 한다면 시작도 있고 끝이 있으니까 이런 걸 우리는 뭐하고 연관될 수 있습니까? 선분하고 연관을 지을 수가 있죠. 그 다음 세 번째 그림은 레이저 쇼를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 레이저 쇼, 레이저는 쏘는 점과 쏘는 점이 시작점이고 방향이 있으니까 여기서 쏘고 이런 방향으로 쏘았어요. 여기서 여기가 시작점이 이렇게 방향 쏘았습니다. 여기 쏘고 이렇게 방향으로 쏘았어요. 여기서 이렇게 쏘고 쏘았습니다. 방향, 시작도 있고 방향이 있는 거, 이런 건 뭡니까? 이런 걸 우리는 반직선이라고 하죠. 반직선이라고 한다. 시작점이 있고 그 다음에 방향이 있는 걸 우리는 반직선이라고 하고, 직선과 선분, 반직선 이렇게 나누죠. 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표시합니다. 직선이라는 것은 이렇게 직선 AB 또는 직선 BA. 직선은 시작도 없고 끝이 없으니까 AB라고 쓰나 직선 BA라고 쓰나 마찬가지다라는 사실이죠. 자, 그러면 151쪽으로 여러분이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51쪽에 어떤 문제가 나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세 점 A, B, C가 있는데 A, B, C 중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모두 그리고 각각 기호로 나타내시오 그랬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어떻게 나타내면 됩니까? A와 B를 지나는 이런 직선이 있겠죠. 이걸 우리는 직선 뭐라고 합니까? 직선 AB라고 나타내면 되겠고, 또는 직선 BA라고 해도 상관은 없죠. 똑같죠. 그 다음에 A를 지나고 C를 지나는 직선도 있겠죠. 그 다음에 얘를 뭐라고 나타냅니까? 직선 AC라고 나타내거나 직선 CA라고 나타내나 상관이 없죠. 그 다음에 그런 것만 있습니까? B하고 C를 지나는 직선이 있겠죠. 이것도 직선 BC라고 나타내면 되겠고 직선 CB라고 나타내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직선으로 표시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문제 1번을 다뤄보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뭐가 나옵니까? 이제 반직선이 나오죠. 자, 반직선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라고 했습니까? 시작이 있고 방향이 있다고 했습니다. 시작이 있고 방향이 있다고 했어요. 자, 시작점은 A고 B라는 방향으로 간 거. 자, 이런 것을 우리가 어떻게 표시합니까? 반직선 A, B라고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반직선 AB. 근데 이거는 반직선 BA라고 쓰는 것은 틀립니다. 이건 틀려요. 얘가 맞습니다. 방향이 있기 때문에, 시작과 방향이 있기 때문에 반직선은 반드시 순서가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선분. 선분은 뭐예요? 선분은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이은 이런 게 선분이죠. 예. 그러면 선분은 뭐예요? 이렇게 그냥 AB, 선분 AB라고 쓰던가 선분 B라고 쓰던가 상관은 없죠. 똑같습니다. 이렇게 쓰던 저렇게 쓰던 똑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 153쪽에 문제 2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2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직선 위에 세 점이 이렇게 있다. 다음 중 서로 같은 걸 뭘 찾아라. 그럼 반직선 AB하고 똑같은 걸 한번 찾아볼까요? 반직선 AB하고 똑같은 게 뭐 있을까요? 반직선 AB나 반직선 AC 이런 게 있나요? 반직선 AC 없죠? 예, AB하고 똑같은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직선 AC하고 똑같은 게 뭐 있을까요? 직선, 직선, 직선 AC나 직선 AB나 똑같네요. 자, 얘하고 얘하고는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직선 또 있네요. BA하고 똑같은 반직선 있나요? 없죠. 예, 그 다음에 CB, 반직선 CB하고 CA하고 똑같네요. 그렇죠? 얘하고 얘하고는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분 AB나 선분 BA는 항상 같다고 그랬죠? 이렇게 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쌍은 이렇게 세 쌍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네, 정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이렇게 표시가 되죠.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는 선분의 길이에 대해서 나옵니다. 우리가 A에서 B를 지나는 선이 있겠어요. 자, A에서 B를 지나는 여러 가지 선이 있는데 이렇게 둥그렇게 가는 경우, 이렇게 가는 경우, 그 다음에 이렇게 삐뚤삐뚤해서 가는 경우, 이렇게 꺾어서 가는 경우, 이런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A에서 B까지의 거리를 나타내는 것은 반드시 직선을 나타냅니다. 직선입니다. 그래서 A에서 B까지의 거리는 요 반듯한 직선을 얘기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선분 AB의 길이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AB의 AB까지의 뭐예요? AB의 거리라고 얘기합니다. AB의 거리라고 얘기하죠. 예, 반드시 직선이 바로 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AB 위에 있는 점 양 끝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M을 선분 AB에 뭐라고 한다? 중점이라고 하죠. 가운데 있는 점이라고 해서 뭐라고 한다고요? 예, 여기를 중점이라고 합니다. 중점이라고 한다. 자, 중점은 이렇게 기호로 표시한다는 거 뭐 어렵지 않죠. 예, AM의 길이와 선분 BM의 길이가 같고 또 이걸 또 이렇게도 표시한다는 거. 자, 그럼 153쪽에 문제 3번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53쪽에 문제 3번. 예, 가보죠. AM의 길이하고 AB의 길이를 따져봅시다. 그럼 AM의 길이는 AB의 길이의 몇 분의 몇이다? 반이잖아요. 그러니까 2분의 1이죠. 그 다음에 AN의 길이는 A의 길이와 AM의 길이를 따져봅시다. 그러면 요 AN의 길이의 몇 배가 AN입니까? 2배죠. 그렇죠? 여기는 뭐라고 쓰면 됩니까? 2배라고 쓰면 되겠죠? 그렇다면 요 길이가 8이라고 한다면, 여기가 8이라고 한다면 두 점 B와 N 사이의 거리는 어디냐? B와 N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그럼 요 길이가 얼마입니까? 4가 되고 요 길이가 또 4가 되는데 4의 반이니까 얘는 2가 되죠. 그러면 얘는 뭐 돼요? 2 더하기 4에서 얼마가 나와요? 6cm가 나오겠네요. 자, 이렇게 6cm가 나옵니다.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들을 모두 풀어 보았는데요. 예, 자, 여러분들이 문제를 잘 풀고 해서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수고 많았습니다. 이상.